천구백구십일 년부터 닭을 튀겨왔다는 코리안 스페셜 치킨. 치킨값은 내가 주도한다. 맛과 가격의 선두주자. 이 년 만에 신제품 옥수수 치킨을 내놓은 교촌치킨으로 왔습니다. 테이블 최고 연장자임에도 아우들에게 접시를 나눠주는 젠틀한 모습을 보십시오. 평소에 매너가 배어있기 때문에 아무 때나 카메라를 들이대도 이런 장면이 나오네요. 우리나라에서 이름값 하는 치킨이니 치킨무부터 맛봐야겠지요. 과연 새초롬하고 fresh하니 국물이 없는 것 빼곤 별 다섯 개짜리 치킨무였습니다. 교촌치킨이 야심차게 내놓은 옥수수 치킨입니다. 달콤한 향부터 후각을 자극시키고 적당히 박혀있는 옥수수 칩들이 시각을 압도합니다. 튼실한 놈을 하나 집어보겠습니다. 첫 입을 먹어보면 압도적인 달콤함이 오감을 장악합니다. 달콤함에 적응이 될 때쯤 짭짜리한 간장맛과 옥수수 맛이 연달아 몰아치면서 도파민이 과다 분출됩니다. 첫 입부터 휘몰아치는 강렬한 단맛에 혈도는 막히고 주화입마되어 제정신을 차리는데 시간이 좀에 걸립니다. 꿀맛, 간장맛, 옥수수맛, 치킨맛 부족하지 않게 팍팍 맛을 내주니 단짠의 극한을 추구하신다면 파워 추천드리겠습니다. 근데 세 명이서 먹어도 빨리 질리는 느낌은 있습니다. 요 맛깔난 옥수수 치킨에 숨겨진 달콤한 비법은 도대체 무엇일지 파봤습니다. 요 가루의 정체 매우 궁금하시겠지요? 바로 옥수수 가루 같은 거였습니다. 가루만 먹어도 달콤한 옥수수 맛에 폭력성이 튀어나옵니다. 근데 씹다 보면 특이한 향신료 향이 나면서 약간 불호의 영역에 다가섭니다. 신메뉴 개발자들이 옥수수 가루만 퍼먹으라고 뿌리진 않은 것 같네요. 치킨과 같이 먹어야 향신료가 중화되어 맛있고 저처럼 그냥 퍼먹으면 입맛만 베립니다. 교촌에 왔는데 또 허니콤보 안 먹어볼 수 없겠지요. 옥수수는 변방으로 좌천시켜버립시다. 영롱한 자태의 허니콤보를 향해 일동문영 이 초. 큰 치킨은 질기고 중간 치킨은 어중간하고 작은 치킨이 부드럽고 더 맛있다는 교촌의 깊이 있는 철학. 과연 교촌치킨 작은 닭을 아끼지 않습니다. 아니 근데 내 비싼 돈 들인 소중하고 작은 허니콤보가 와 이래 밍밍하지? 원래 이렇게 삼삼하고 싱거운 허접치킨이었나? 옥수수 치킨만 시킬걸. 코로나 걸리고 아이큐가 낮아서서 이런 걸 시키삐다 자책하게 됩니다. 근데 몇 입을 더 먹어보니 아, 역시 허니콤보 개꿀맛. 조금 지나서야 잃어버린 지능과 미각이 돌아옵니다. 심지어 허니콤보가 상대적으로 삼삼하니 자연스러운 단맛에 입에 착착 감긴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아니 분명히 옥수수 치킨만 먹을 때는 상당히 달고 자극적이라 맛있었는데 허콤을 먹으니까 부드러운 맛이 자극적인 맛을 제압합니다. 단 거 땡길 때는 옥수수 치킨 드시면 되겠고 평상시에는 허콤만 드셔도 부족한 달콤 섭취 충분할 듯 합니다. 오늘의 결론, 교촌은 허콤 미만짝. 이거 내가 나눠주는 모습을 찍자.
아, 오케이.
그게 아주 젠틀한.
아, 선생님 잠시만요.